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이번에는 한미사이언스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한미사이언스. 자, 이 종목을 보게 되면 왼쪽 위가 월봉이고요. 오른쪽 위가 주봉입니다. 아래 차트가 일봉이고요. 그죠? 근데 요걸 차트를 보기 전에 기본적인 내용부터 한번 볼게요. 보게 되면 여기서 뭐 기본적인 내용이라고 하면 이걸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재무정보를 한번 먼저 봐볼게요. 이렇게 제가 포털 사이트를 이거 보는 이유는요, 이 뉴스 같은 걸 같이 병행해서 보려고 합니다. 자, 재무정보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 재무정보를 보면 연간 실적 봐볼게요. 추이를 보면 연간, 이건 분기 실적으로 표현된 것 같고요. 연간 실적 먼저 볼게요. 이렇게 자, 7천억 원, 그 다음에 8천억 원, 8,500원, 9천억. 그러니까 실적 영업이익이라든지 그 다음에 당기순이라든지 매출액 구조나 안정적이죠. 우리가 이제 기업을 이야기할 때는 성장성, 그 다음에 안정성, 그 다음에 수익성, 뭐 이런 부분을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건데, 매출 구조가 성장하면서도 안정적인 수익도 괜찮잖아요. 내용 자체가. 그럼 아주 기본이 탄탄한데 시가총액 2조 3, 지금 2조 9천억 3조 정도 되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분기 실적 봐야 되겠죠. 이제 소파동에서 얼마나 최근에도 이제 그걸 이어가고 있는지를 보게 되면, 작년 3, 4분기, 4, 4분기 2,300억, 2,600억, 그 다음에 2,500억, 2,500억. 약간, 그래도 약간 주춤하는 게 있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꾸준히, 그죠? 이 자체가 괜찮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실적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문제가 없어요. 그죠? 자, 그런데 이제 차트를 다시 한번 이걸 보고 한번 볼게요. 많이 떨어져 있는 느낌이 듭니다. 그죠? 이렇게. 그러나 알고 보면 많이 떨어졌다기보다도 이 모습은 보시면 어떻습니까? 2020년 코로나 때 같이 갔다가 종합주가까지 빠지면서 빠졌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낙폭이 많이 빠지구나 이랬을 때 우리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실적 있거나 실적 우선주 내용 있으면 반등이 가능합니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어떻게 보면 한미사이언스가 이런 모습이 보인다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시장에서 어떤 이야기가 오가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보게 되면, 자, 한미사이언스가 한미 헬스케어 품은 연휴 뭐 8월 26일 나오고요. 그죠? 그 다음에 모두 상승하면 반동, 뭐 바이오 케이블, 한미사이언스, 그 다음에 계열사 JVN 수출 호재로 고속성장 지속할 것. 요런 것들이 뭐가 되는 거죠? 이제 아까 성장성, 그 다음에 안정성, 수익성에 대해서 항상 따라다니는 이야기 있죠. 기대 가능성이라는 게 있죠. 기대 가능성. 기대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당연히 재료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기대 가능성에 대한 내용 중에 가장 강력한 표현이 그거죠. 모멘텀이죠. 모멘텀.
네, 모멘텀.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 있나 이런 거 보는데 이런 부분이 이제 섞이면서 주가는 실적 플러스 이런 기대 가능성에 대한 모멘텀 플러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 종목을 다시 한번 이제 여기서 차트를 다시 가볼게요. 다시 가서 이제 월주를 동시에 한번 살펴보면 흐름을 먼저 보게 되면 계속 내려왔어요. 그죠? 계속. 계속 내려오다가 최근에 들어서는 보시면 이렇게 좁혀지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머리를 이렇게 돌리는 모습이 좀 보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고점이 낮아지면서 계속 힘들어 하다가 여기서는 한참 머물러요. 자, 오른쪽 위에 있는 주봉으로 가볼게요. 주봉. 자, 이렇게 주봉을 당겨보면 이렇게 흐름을 바꾸려고 하는 시도가 여기 한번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그러지 못하고 다시 빠졌어요. 근데 재차 다시 고점이 낮아지는 모습을 보이다가 저점을 높여가려고 하다가 못 이겼어요. 그러다가 다시 최근에 또 시도를 하죠. 이렇게. 그럼 이제 여기가 5만원대가 관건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여기를 넘어가냐 안착하느냐. 이런 모양을 갖추고 시작합니다. 예, 실적이 뒷받침이 되고 이제 어떤 내용이 있으니까 조금씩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월봉을 한번 볼게요. 월봉 이제. 자, 월봉 전개를 보게 되면 예, 여기가 좀 눈에 보여요. 이때 이 당시 여기를 넘어갔던 자리. 예, 그리고 이렇게 한번 꺾죠. 예, 여기를 넘기려고 하는데 넘기려고 할 때 보시면 거래가 많아요. 여기가. 그죠? 그래서 올라가고 눌림을 주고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지금 그 근방에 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종목은 아무리 빠져도 이때 코로나 때잖아요. 빠지면서 그때 이제 치고 올라갈 때 여기보단 더 빠지겠냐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메시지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서서히 도는 거. 그러면 이 저점이 갖는 의미는 굉장히 커졌다는 거죠. 여기만 이제 깨지지 않는다면 서서히 돌면서 순차적으로 전고점에 대한 이야기. 그러면 전고점은 얼마냐면 한 53,000원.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전고점에 대한 이야기 61,000원 넘어가는 이렇게 앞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랜 시간에 올라갔다가 눌림을 주고, 그죠? 근데 여기 의미 있는 자리죠. 그 다음에 이렇게 좁히고 다시 추세적 흐름을 바꾸려고 하는 이 모습이 나타난다는 거죠. 한미사이언스는 지난번에 제가 얘기 드렸었죠. 이 자리가 중요한 자리다라고. 그래서 여기를 멈춰서 이제 이렇게 춤을 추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점 한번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가 분석하는 거하고 주식 매매하는 것은 엄연히 다를 겁니다. 주가 분석을 잘했다고 해서 매매를 잘하는 수는 없죠. 그 이유는 뭐냐면 타이밍이죠. 타이밍. 사더라도 언제 사느냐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주식 매매는 또 여기가 있는 거죠. 뭐가 있냐면 가장 중요한 게 아닐 수가 있잖아요. 그죠? 계속 맞출 수가 있는 게 아니니까. 그 아닐 수가 있다라는 것이 뭐예요? 리스크 관리를 얼마나 잘하느냐. 이게 관건인데, 우리가 주식 매매를 하면서 그래서 기준을 차트를 통해서 가격 기준을 보는 거죠. 좀 전에 봤던 이런 내용을 봤을 때는 누가 이걸 뭐 보면서 좋다는 거 모르겠어요. 근데 주가는 빠진단 말이에요. 이런 내용이 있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타이밍인 거죠. 타임. 언제 어떻게 어떤 대응을 할까에 대한 기준적인 이야기. 한미사이언스는 이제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최근 저점 이탈하지 않는다면 5만원과 6만원 사이까지 반등 전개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 종목을 주목 대상은 이제 옛날부터 됐지만 다시 한번 제가 한번 체크해 드립니다. 그래서 요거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